발전 노동자들과 모든 노동자들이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정의로운 전환, 기후 정의를 위해 함께 투쟁하고 계신 우리 민주노총 동지들께 기후정의의 인사를 연대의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민주주의 광장에서 기후정의의 목소리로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될 겁니다. 삼월 십오일 이곳에서는 후쿠시마 십사 년을 기억하며 탈핵 민주주의 광장을 다시 열어가려고 합니다. 그 자리에도 함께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광장에서 함께 외치고 있는 민주주의는 무엇입니까? 노동자이고 시민이고 성소수자이고 장애인이고 이주민이고 또 누군가의 팬이고 무엇인 동시에 또 다른 무엇인 바로 우리가 민주주의입니다. 서로 다른 존재들을 환대하고 이해하려 경청하는 우리의 광장이 모두가 차별 없이 평등하기를 바라는, 지구의 무생명 모두가 존엄하기를 바라는 우리 기후정의 운동의 물결이 바로 민주주의입니다. 우리 이제 광장에 더 많은 시민들과 함께 우리의 민주주의를, 우리의 기후정의의 목소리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발언 하나를 소개를 놓쳤는데요. 네, 마지막.